안녕하세요. 형사 완전 정복 진행자 법무법인 법승 형사 전문 변호사 이승우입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 시리즈가 세 번째인가요? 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지는 모르지만 알, 한번 알게 되면은 아주 매우 궁금해하고, 아, 이거 뭐야 하는 이 심리검사, 심리검사의 세계로 아, 들어가 보죠. 자, 그 중에서도요, 소년보호 사건이나 소년 형사 재판을 담당하는 법원, 수사기관, 부모님, 어, 부모님 수사를 하시진 않죠. 아, 그리고 이 관련돼서 이제 그 양형조사관, 이런 분들이 이제 주로 많이 또 보호관찰소 하게 되는 이제 심리검사가 있어요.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자, 그 중에서도 문자로서 하지 않는 로르샤흐 이 검사에 대해서 한번 심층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르샤흐, Who are you? 넌 누구냐? 이거죠. 자, 로르샤흐, 사람 이름입니다. 자, 이제 로르샤흐 검사라고 하는데요. 아마 이제 이 이미지를 보신 적은 있을 겁니다. 흑백, 뭐 컬러, 잉크, 얼룩이죠. 이 그림을 한번 보셨을 텐데요. 자, 이거를 갖고 사람 마음을 읽는 도구로 씁니다. 자, 투사적 검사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어, 그걸 인식하고 표현하는 것을 통해 갖고서는 보는 겁니다. 자, 투사적 검사라는 거는 이제 마치 그림자를 보듯 뭔가 모호한 거, 해석이 가능한 것들을 던져서 그 사람의 무의식적인 성격이나 심리적 상태를 유추하는 검사입니다. 별로 근데 좋은 검사는 아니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내심을 막 이렇게 찾는 거니까요. 자, 명확한 질문에 대, 대답하게 되는 이제 엠엠피아이 같은 객관적 검사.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수치화되는 거라는 의미입니다. 예, 이런 수치화되는 객관적 검사와는 접근 방식이 이제 완전히 다른 건데요. 자, 로르샤흐 검사를 왜 할까요? 이게 객관적 검사를 하면요, 조작이 가능합니다. 숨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불안, 갈등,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성격적 구조, 요소 이런 것들을 숨기면 그걸 좀 이렇게 대조해 볼 필요가 있겠죠. 어, 그런 이제 어떤 에, 내면적 심리 상태를 유추하는, 그래서 객관적 검사와 내 대조해서 지표를 한번 따져보는 이제 그런 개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 누가 만들었는가? 어, 요거 좀 알아야죠. 그래야지 어디 가서 얘기를 좀 할 거 아닙니까? 스위스 사람이에요. 정신과 의사였다고 해요. 헤르만, 독일계이겠죠. 로르샤흐, 예, 이런 건데, 어, 헤르만 로르샤흐의 그 집안이 예술가 집안이었대요. 그래서 어릴 때 데칼코마니를 많이 했답니다. 이게 데칼코마니 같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십일 년, 천구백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아니고요. 천구백이십일 년 자신이 개발한 이 잉크 반점 검사를 아, 세상에 내놓고, 아, 근데 굉장히 안타까운 이야기가 있어요. 이 천재들, 착하고 훌륭한 사람들은 일찍 죽어요. 예. 그 다음에 이십이 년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자, 로르샤흐가 갑작스럽게 죽고 난 다음에 이제 그의 연구가 다른 후속 학자들에 의해서 어, 파편화돼. 그러니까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다, 이런 비판에 시달렸다고 해요. 그래도 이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만들었는데 그걸 누군가가 남겨놓은 그 자료를 세상에 내놓은 걸 갖고 연구하고 비판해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 비판해줬기 때문에 살아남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비판 아무도 안 했으면요, 안녕 로르샤흐, 이렇게 됐겠죠. 우리 로르샤흐를 모를 겁니다. 데칼코마니만 하고 있겠죠. 자, 이렇게 됐던 것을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의 심리학자였던 존 엑스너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기존의 여러 채점 방식을 통합하고 표준화시켜서 로르샤흐 종합체계라는 걸 개발했다는 거죠. 저도 이 책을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보고 요약해서라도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다시금 과학적인 도구로 재탄생하게 됐다. 근데 이거 독자적으로 로르샤흐만 갖고 하면요, 조금 그래요. 그래서 객관적인 지표 엠엠피아이 같은 것들을 하면서 이제 로르샤흐를 같이 해야 이게 이제 뭔가 실체적 윤곽이 드러날 수가 있다는 거죠. 숨겨져 있는 내심의 비밀이 이제, 어, 너 왜 이렇게 객관적 지표 나오는데 너 왜 로르샤흐에서는 이래, 이런 거야? 너 되게 밝은 척 한 거랑 하는 것 같은데 로르샤흐 보면은 너 지금 어, 상당히 다크한데? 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실제 검사 과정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로르샤흐 검사에서는 이제 열 장의 잉크 반점 카드가 사용됩니다. 더 보고 싶다고? 어, 글쎄요. 볼 수는 있겠죠. 어, 이 중 다섯 장은 흑백이고요. 다섯 장은 컬러를 넣, 넣는다고 합니다. 흑백과 컬러 카드가 나뉘는 이유는 뭘까요? 흑백 카드는 피검자의 이제 사고 과정이나 인지능력 평가하는 데 쓴대요. 그러니까 어떤 뭔가 이 사람이 인지 왜곡이 있나? 사고 과정이 정상적인가? 이렇게 쓰는 거고요. 컬러 카드는 감정 상태, 충동성, 이렇게 정서적인 부분을 탐색하는 데 쓴대요. 그러니까 칼라 티비를 많이 보면 좀 감정적으로 변하나? 뭐 이런 생각도 드네요. 흑백 시대에 살면 좀 사람이 어, 사고가 좀 단순화되고 인지 과정이 뛰어나나? 어, 그래서 책이 아무래도 한 글자로 이렇게 단색도로 찍힌 책을 읽다 보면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아니, 참, 아니, 이게 아닙니다. 계속 가죠. 자, 검사는 이제 자유반응 단계라는 것하고요. 질문 단계가 있는데요.
자유반응 단계는 어, 이거 이야기 좀 해보세요. 어떻게 보여요? 그러면서 이제 나는 편하게 얘기하는데 그 상대방은 이제 열심히 이제 오직 열심히 적습니다. 꼼꼼하게. 반응 시간 얼마 만에 답을 했는지, 어, 반응 내용은 뭐였는지 막 쓰죠. 자유반응이 끝나고 나면 아 이제 다시 이제 질문을 하는 겁니다. 검사자는 피험자의 반응을 토대로 어떻게 이렇게 봤어요? 그렇게 한 이유가 뭐죠? 철저하게 숨기려고 하는 사람은 이것까지 통제하려고 하겠죠. 자, 질문을 던져서 피험자의 생각 과정을 더 깊이 탐색합니다. 자, 모든 과정에서 검사자가 제일 중요하게 가져야 될 태도는 뭐다? 이건 수사기관이나 판사도 마찬가지예요. 철저히 어때야 된다? 아, 누구 편 들면 안 된다. 편파적으로 나가면 안 된다. 편견을 가지면 안 된다. 어때야 된다? Be neutral. 중립적이어야 된다. 이제 섣부른 유도나 해석, 검사 결과 신뢰성을 떨어뜨릴 뿐만 아니라 인생을 추락시킬 수가 있어요. 누군가의 인생을 바닥으로요. 자, 에, 소년의 마음을 어떻게 얻으면 좋을까요? 어, 글쎄요. 맛있는 걸 사주면 될까요? 음. 자, 로르샤흐 검사의 핵심은 바로 채점과 해석에 있습니다. 자, 피험자의 모든 반응은 엑스너 종합체계에 따라서 체계적인 코드로 변환된다고 하는데요. 몇 가지 포인트만 좀 짚어보죠. 자, 반응 영역, 그림 전체를 보고 답했는지 아니면 특정 부분만 보고 답했는지를 봅니다. 어, 그것도 중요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사고폭이나 조직화 능력을 보여줍니다. 어, 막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요. 저도 초등학교 아들이 있는데 어, 로르샤흐 <laughs> 카드를 좀 사서 같이 좀 해볼까? 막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잘못하면, supervising 없이 잘못하면 어떻게 된다? 인생 망친다. 잘못하면. 피험자가 이제 무엇을 보고 반응을 했는지 결정 요인을 좀 따져보는 거죠. 형태, 모양, 색깔, 움직임 등을 분석해 봅니다. 아, 이거 굉장히 어렵겠죠. 타로 카드보다 이게 훨씬 어려울 것 같아요. 운동 반응이 많으면 내성적이다. 어, 사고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경향이 있으며 색채 반응이 많으면 외부 자극에 대한 정서적 반응이 강하고 충동적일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한다고 해요. 아, 이건 굉장히 단순하게 말한 거니까 이것만 갖고 평가할 수는 없겠고요. 형태질. 자, 피험자 답이 실제 그림 형태와 얼마나 잘 맞는지를 평가합니다. 어, 이거는 조금 상대적일 수도 있겠네요. 현실적 검증력과 지각의 정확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된대요. 어, 그러니까 세 개네요. 반응 영역, 어디만 보고 했는지, 어떻게 다 봤는지, 결정인자, 핵심적 결정인자가 뭐였는지, 형태질, 형태질과 관련돼서 어, 인지가 나랑 비슷한지 이거 본다는 얘기인데요. 자, 소년 심리상태 입체적 그림이 그려집니다. 뭐 공격적 반응, 공격적 반응, 반항적, 뭐, 심, 뭐 이런 여러 가지 고통이나 내면을 포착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 신뢰도 문제가 좀 있어요. 주관성이 이제, 그러니까 아까 객관적 엠엠피아이 같은 것들이랑 결합돼야 된다는 게, 이제 훈련이 부족한 저 같은 안 해본 사람 갑자기 아들한테 들이밀면서 어 이거 하니까 어 로르샤흐, 응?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런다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
이게 비판의 어떤 핵심이죠. 그 다음에 검사 자료를 이제 대중에 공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 위키피디아 같은 곳에 카드 이미지가 공개되면서 이미 알 사람은 다 알고 있다. 그래서 허위 반응을 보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무의식적 투사를 불가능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이제 비판이 있지만 소년 사건에서는 어, 이거 왜 했어? 어떤 심리 상태 겪은 거야? 어, 그래서 엠엠피아이 결과만 갖고 밝힐 수 없는 이런 방어적인 태도, 무의식적인 심리적 태도, 의무감, 엄마 아빠가 좋아해서 뭐 이런 거를 로르샤흐가 야, 너 그러면 안 돼. 그러고 있어 너 밝혀낼 수 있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로르샤흐는 이제 단독으로 진단을 내리는 만능 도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별표 백만 개입니다. 로르샤흐만 갖고 단독으로 진, 진단 내리겠다. 그럼 차라리 타로점을 봐라. 예. 다른 객관적 심리검사와 임상면담을 병행할 때만 그 진정 가치가 보조도구로서 가치가 있다라는 거예요. 객관적 검사가 어, 소년 이런 상태예요. 우호적이에요. 친절해요. 따뜻해요. 애정 넘쳐요. 뭐 좋아요. 근데 진짜 그래? 내부 상태는 어떤데? 어, 이상 안 맞는데? 이런 심층적 단면의 심층적 통찰이 가능하게 해주는 거죠. 자, 이게 어, 어떤 사람이 써야 된다? 검사 효용성은 저 같은 사람이 쓴다? 안 된다. 심리검사의 전문가들이 해야 된다. 어떤 게 전문가냐? 충분한 훈련을 받았어야 돼요. 충분하고 풍부한 임상 경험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평소에 그거 갖고 세미나도 많이 해야 됩니다. 서로 야, 너 왜 로르샤흐를 이렇게 분석해 임마, 이 무식한 놈아. 이렇게 해갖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는 그게 누구다? 그게 전문가다. 맨날 아 이렇게 분석하면 맞을까? 고민하는 사람, 그게 전문가다. 단정 짓는 사람. 어 그럼 어떤 사람이야? 아, 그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문가가 아니에요. 전문가는 단정 짓기가 어려워요. 음, 많이 할수록 저, 다, 정답 맞추기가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정답의 몇 퍼센트에 가까운 확률을 갖고 있다. 이렇게 하죠. 이 정답이에요. 이건 누구냐? 수능 보는 사람 수준. 이 정도예요. 자, 로르샤흐 검사는 소년들의 복잡하고 미묘한 내면을 이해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이다. 뭐랑 합쳐서? 객관적인 지표들과 결합돼서. 자, 다음 시간에 어, 심리검사 얘기를 또 할까요? 음, 소년형사 관련된 좀 흥미로운 사건을 좀 얘기해 드려 볼까요? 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형사 완전 정복 여기까지입니다. 진행자, 전 누구라고요? 이승우 변호사. 지금 뭐 하는 사람이라고요? 형사 전문 변호사라고요. 어, 그러면 충분히 어, 훈련했냐고요? 어, 한 이십, 이십 몇 년 했어요. 풍부한 임상 경험 갖고 있냐고요? 네, 사건 많이 해봤어요. 몇만 건 한 것 같아요. 어, 만여 건. 실제 수행한 사건이요? 몇천 건은 되는 것 같아요. 상담한 거요? 어, 너무 많아서 개수를 모르겠어요. 자, 전문가인가요? 일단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들어줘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안녕.